세 명 처치. 일 킬 남았습니다. 한 놈만 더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잘하네. 왜 잘하지? 가보자. 그래서 뭐, 뭐 클로브만 해볼 건데, 근데 솔직히 의미가 있나 싶어요. 이거 어차피 클로브 원챔으로 Radiant 찍기 하려고 하는데 어차피 그냥 똑같이 잡히거든요. 다 불멸 삼 큐 계속 잡히고 본캐랑 똑같은 것 같긴 해요 솔직히. 한번 해보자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니 왜 자꾸 근데 클로브 맵이 아니라 바이퍼 맵이 나오죠? <laughs> 확실하구나. 사실 저게 맞아 근데 사실. 어 뭐야 바이퍼도 했네 누가? 어?
죽음은 선택이 아니야.
확실하잖아.
와, 닫지 마렵다.
이게 맞아 사실. 야 이겼다 이거. 조합 보세요. 이론상 이겼어. 오랜만에 감 다 잃었네 그냥.
장벽 배치.
그래 와야지. 나 좀 즐겨야지 이제. 그렇지. 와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무결점 플레이.
여러분들 제가 진짜 진정으로 지금 꼴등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세요?
음향 센서 설치.
예?
여기 도와줘.
제 쪽으로 안 오잖아요 저기. 예? 맞아요 아니에요?
저리 비켜! 장벽 설치.
오케이 드디어 너희들 깨달았구나. 미리 벽을 깨야 된다는 것을. 좋은 생각이야. 오케이 세 명. 오케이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도망 못 간다.
일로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만히 있어.
아 내 건데.
스파이크를 해체했다. 복귀하겠다.
여전히 근데 sit down은 존나 사기구나. 아, 데드로그 근데 뭔가 아쉬워. 딱 하나만 더 버프해주면은 뭔가 계속 쓸 것 같거든? 근데 뭔가 해주면은 개사기 될 것 같아. 뭔 느낌인지 알죠?
처리하자.
딱 진짜 하나만 버프 시켜주면 되는데.
A에서 적 발견. 좋아.
그래 됐어. Sit down! Sit down!
어딜 가려고? 재장전 중.
맞았을걸 맞았을걸 맞았을걸. 어 이거 아닌데?
하나 처치. 다수 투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 나이스! 야 여기서 이렇게 가려놓으면 올 수 있나? 이런 식으로?
장벽 설치.
와 누가 봐도 올 수 있겠는걸? 어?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야 이번에 궁으로 킬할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는데? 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연막을 근데 뭐 있다고 그럴까요? 클로브씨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얘 에임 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파이트 해야 되잖아.
내가 돌아왔다.
오
공격팀 승리. 이 팀 너무 마음에 드네.
캐리. 이야 점수 진짜 많이 준다잉? 어? 아니 연막을 근데 뭐 있다고 그럴까요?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아니 밴시가 있었네. 재밌는 큐였네요. 예.
아, 드디어 나왔다 어센트.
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Carry 갑니다. 저땜 그 색이 나옴. 얘요? <laughs> 누구 말하는 거지? 혹시 난가? 혹시 저 말하는 건가요? 상대도 클로브 원연막이네. 근데 난 아무리 봐도 랭크는 그냥 클로브가 맞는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생각에.
대성공! 운반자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
Can you guys wait for my
Hi mid, hi mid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smoke? What?
여기야.
Legend.
아직이야.
Smoke five second?
You have a smoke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Bro.
Yeah, smoke.
연막 투하. 이건 끝냈고 재장전 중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Yeah, smoke.
십 초 남았습니다.
으 Smoke uh, five second. 저, 저. I'm, I'm, I'm gonna smoke here.
눈을 가려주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오!
아무리 애써도 레디언트가 될 순 없어.
쉬쉬. 야, 다 만들었다 진짜. 좋았다잉.
계속 다수 투하. 시야를 훔치겠어. 이거나 먹어라.
아.
시야 차단.
Under, under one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재장전 중.
I
아! 아! 아, 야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이게 뭐야? 핵 아니야? What?
실망이야.
What?
다 거기서.
What? 야, 방금 뭐야?
다들 알지?
핵 아니야? 이 새끼 뭐야? 잠시만. 레이나, who are you?
Uh, normal people.
Normal people이요?
관찰한 건 모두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.
Normal people이라고? 그 실력이? 와, 나 진지하게 요새 요새 그냥 하는 거 보고 약간 핵 같다고 느껴진 거 처음이네.
부족해.
아, 나도 분발해야겠는걸, 핵shot? 나도 핵shot 쏴가지고 레이나한테 핵의심 받아야겠다. 핵shot. 핵shot.
I got ten, I got ten.
오, 오! 어딨어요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So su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
확실한 normal shot이구만. Normal people. 어, 좀 멋있네, 근데 normal people. 저 자식 봐라. 야, 레이나, 나 보여줄게.
하!
Two heaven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One sure.
개운하네. 선물이다!
후!
연막 투하.
They're saving, they're saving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식이 말이야, 어?
준비 완료.
일로와, 일로와 이 새끼야.
불멸이라는 게 일상에서 그리 큰 도움이 되진 않아.
클로브가 왜 대사를 불멸 대사를 자꾸 치냐?
Yeah.
얘 불멸이야?
Always here.
레디언트가 조종해주는 걸 고맙게 생각해라.
Only smoke shot.
적 발견.
아, 자꾸 아프게 나 때려 얘가. Wait.
연막 투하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Yes!
이제 못 될걸? 운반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Choke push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좋았어.
Okay, okay. Close, close, close.
선물이다.
아, 오른쪽이야? 아, 나 왼쪽에 붙어있는 줄 알았네. 아.
Two B side.
연막 저리 비켜. 시야 이거나 먹어라.
Market, market
마이크 더피.
서버 B side. 아, kitchen go. Cassidy.
캐셈 캐셈.
Stairs.
Nice, good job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<laughs> Nice!
Oh,
어쩌겠어. 어딜 가나 똑똑한 걸.
킬조이, who are you? Normal people?
공수.
You are normal people? Sorry. 근데 다 반응이 없냐? 왜 님들이 부끄러워하시죠? 저는 떳떳한데요. Droning A.
눈을 가려주지.
앞쪽 정찰 중.
Switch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
Killjoy, Killjoy on the gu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wo B city.
Cassidy.
생각해볼 시간을 줄게.
Nice.
I'm normal people. Normal people이지. 아니, 분명히 나한테 물어볼라 했을걸? 너 누구냐고? 나 그냥 싸울게. 아, 나 진짜 안되겠다 그냥. 안 싸울라 했는데 그냥. 어, 소바야. 왜 내 싸운다니까 나가니? 에멘드론?
연막 투하. 저리 비켜.
I think it was Killjoy highway.
선물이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에이에스 적 발.
어, 야야, 뒤, 뒤, 뒤.
재장전. 스파이크 설치. 여기까지.
좋은데?
Wait, wait, wait. I open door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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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In short. Short and side.
소바로 소바로.
Subaru. Wait, wait, wait.
Come, come, short and side. Short, short and side.
시야를 훔치겠어.
Two side, two side.
원웨이 지렸잖아. 원웨이 지렸잖아. 분명히.
One H P Subaru.
뭐라도 해봐 이 새끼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wo hundred.
투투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걸 지네. 와 부패. 아 아쉽네. 왜 이렇게 뭔가 게임이 힘들지?
이거 해.
이거 A. 너 감당돼? 이거 A. Zoning A.
소바 비비.
연막 투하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 눈을 가려주지. 이거나 먹어라. 스파이크가 시야
Flash, flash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 Normal people normal people. 이게 바로 normal people이지. 쉽다 그냥 게임이. 근데 레이나 딱 그 샷만 진짜 핵같이 쏘고 그 뒤로는 그냥 평범하네. 진짜 인생샷이었나봐 진짜.
Kill this up. 레이나 flash.
나 진짜 핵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.
Cash. Give me swing.
하나 둘 셋. 그럼 써봐. 어? 야 써봐. 까불고 있어 이 자식이 말이야.
마다 이게 이메 또 이쇼.
로로로로로로 슈퍼로 슈퍼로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메 이메.
Bing
잘했다.
비링
Nice.
자,
Care mid. Care A short.
볼 수 없을걸? 이거나 먹어라.
It's okay. It's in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궁극기가 준비됐어. 내가
对面
Reloading.
오!
Reload.
对对对，let's One v two.
Two up two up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!
재미있었어?
오케이 오케이.
이제
요.
오! Nice.
Oh, nice, nice, nice.
<laughs> Z, who are you?
고마워.
I'm I'm normal.
아, 이런 이런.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.
<laughs> You know our people?
Yes, yes, yes.
Okay. Next time you asking me, okay? Uh, asking me, asking me.
Ah, okay, okay. It's you.
When when I play perfect, okay?
Yeah, yeah.
감시포탑 설치.
Ah, yeah, sure.
Yeah, yeah, yeah. 봐라.
Two A. It's ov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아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t's
무결점 플레이. 수비팀 승리.
뭐요? 버스 people이요?
후알유 클로브.
님들이 원하는 데다 버스 people 아니야? 이 자식들아? 버스 people이다 이 자식아. 구독! 구독! 구독!